골프장 같아. 아, 여기라고?
예전부터 좀 이렇더라고.
오늘은 파주 야당역 근처에 있는 오성 골프클럽을 다녀왔습니다.
네.
16번 홀까지 있네. 다른 데에 비해서는 여기가 좀 큰 편이지. 다른 데는 보통 9홀인데. 나이스.
이곳은 정문을 지나서 인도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입구 안쪽으로 쭉 들어가셔서 카운터에서 파3 비용을 지불하시면 됩니다. 이용요금은 25,000원이었고 이곳 역시 2인부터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2번 홀 바로 뒤가 3번 홀.
입구 반대편에 이렇게 파3 스타트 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자는 아이언 7번까지.
여기가 거의 100m 정도 되는 홀이 하나 있어.
아, 평일이라 그런지 조용해서 좋다.
이 동네가 좀 조용해. 이런 게 주변에 주택가밖에 없어가지고 산속에
아, 아, 그건 좋네.
괜찮지?
너무 좋은데? 여태까지 본 파3 중에서 제일 좋아. 어.
나는 예전에 이런 데가 어딨어 했는데 골프장 가면 이런 데가 있어.
우리 얼마 전에 그 바기오 갔을 때 더 심했잖아.
그치? 근데 이런 데는 그냥 길게 치면 돼. 뒤에 벽이 있어가지고 맞고 내려오게.
아, 그러겠다, 그러겠다.
짧으면 오히려 더 안 좋아.
아, 맞네, 맞네.
조금 길게 치면 어차피 맞고 내려오더라고.
아,
자, 이쪽.
딱 맞는 것 같은데?
좋았어.
미니 골프장 온 것 같아.
그렇지. 아주 잘 굴러가지 그냥.
오, 이게 치기가 너무.
도로로. 주말에는 직원 있어가지고 표 주면 되는데 평일에는 사람 없으니까 그냥 여기다가 꽂아 놓고.
아, 아, 원볼 플레이네. 헉, 너무 길다. 와, 깠어, 깠어.
이런 언덕라인 이렇게 올려치려다가 실수 많이 하거든. 까가지고 날리거든. 이런 거는 그냥 올려치려고 하지 말고 공 뒤만 이렇게 톡 치면은 그냥 또로로 굴러서 가요.
음, 음.
그러니까 뭘 크게 뭐 치려고 할 필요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톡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가가지고 자세 잡고 밑에를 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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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냥 붙잖아. 간단하게 이렇게 치면 돼.
어. 나도 해볼래.
한번 쳐봐요.
진짜 근데 생각보다
언덕이 그렇게 있는 데서 올려치려고 하면은 실수 많으니까 그 밑바닥을 턱!
좀 살살.
그렇지.
어.
그렇게만 가면은 멀리 안 가.
근데 훨씬 생각보다 조금 해요. 어디 박혀서 안 보이나? 난 신기해. 저 뒤에 공이 박혀 있다.
노란 거?
아, 우리 건 아닌데.
아, 다른 공들? 그렇지.
다른 사람들도 저기다가 많이 날린다는 거지.
엄청 많이 박혀 있는.
근데 여기는 오빠 이동 경로가 다른 파3보다 좀 힘들다. 다 언덕이다.
언덕이 올라가니까.
이곳 9홀이 105m로 이곳에서는 가장 긴 홀이었습니다.
공 찾길 바래. <laughs> 언제 그만큼 올라왔어? 이렇게.
그치, 그 정도로.
잘 친 거 같은데?
한 반 정도는 또 이렇게 모래밭인 데가 있어가지고 이런 데는 그냥 건너뛰시고 좋은 데서 퍼터 연습하세요.
<laughs> 홀컵 주변.
위쪽은 다 이제 바닥이 좀 이래가지고 이런 데는 별로 안 좋다. 저 밑에는
오, 되게 좋다. 푸릇푸릇하네.
이곳 파3는 인도어 연습장을 기준으로 해서 한 바퀴 삥 도는 코스였는데요. 뒤에 산이 있어가지고 산을 타야 되기 때문에 다른 구장에 비해서는 체력 소모가 조금 더 심했습니다. 실내에는 이렇게 카페와 프로 샵이 있었고요. 카카오 프렌즈 골프도 들어와 있었습니다.
여기부터는 이제 그린들이 좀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와, 근데 완전.
이제 거기서 이제 퍼터 연습은 이쪽에서 좀 많이 하시면 되죠. 여기는 잘 보인다니까 엄청 관리 잘 해놨지.
아. 골프장 같아.
그렇죠.
골프장 온 느낌이야, 진짜.
아까 저 위쪽은 완전 이제 공사판 같은 분위기였는데 그 밑에 쪽은 아주 좋아요. 경치가 완전 일반 골프장 못지않게 완전 잘 돼 있어요. 보시면 그린 상태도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죠.
여기가 14번 홀이었고, 이거는,
또 여기로 가네. 또 일로 간다. 이렇게 내려왔다 또 일로 가네. 근데 이거 위험한데?
근데 홀 1번이라고 적혀 있는데?
근데 일로 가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렇게 치고 또 일로 가면 또 위험한데?
사람들이 근데 못 찾을 것 같은데, 이거?
헷갈릴 것 같다, 이게. 헷갈리네.
다시 뒤로 빠꾸해서 가셔야 합니다.
나도 여기 몇 번 와봤는데도 이게 좀 바뀌어가지고 위치가 이렇게 헷갈리네.
아, 아예 밖으로 나가는 거야?
거의 바깥.
아, 여기라고?
그래. 헷갈리지?
<laughs> 이거 헤매겠다, 사람들 처음 오면.
헤매겠다. 안 돼 있어가지고.
14번 바로 옆이네.
오, 잘 쳤다.
다시. <laughs>
자, 안 되면은 바꿔치세요. 바꿔쳐.
어, 나이스 아웃. 다 꽂히는 걸로 하자.
바꿔쳐.
이곳의 독특한 점이 이 파3 이용 시 이 사우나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상당히 큰 장점인 것 같았습니다. 이곳은 총 16홀로 되어 있어서 작은 골프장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상당히 좋았는데요. 하나 아쉬운 점을 보자면은
여기가 이제 하나 아쉬운 점이 이렇게 주변에 공사 자국이 많아.
음,
예전부터 좀 이렇더라고. 전에 파인빌 같은 데 갔을 때는 주변 조경을 되게 잘 해놨었잖아.
맞아.
근데 그거 하나가 좀 아쉬워.
이렇게 공사를 자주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관리를 한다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과 산 위쪽에 그린 상태가 좀 안 좋은 점, 그 점을 제외하고서는 이 밑에 부분은 그린도 상당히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이 숏게임 연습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구장이라고 추천드리면서 지금까지 오성골프클럽 리뷰였습니다.